안녕하세요, 왕코인티비입니다. 시월 십 거래일 남아있는 상황에서 비트코인 혼자서만 상승폭이 강하게 나오고 전체 알트코인 시장들이 반등을 못하고 있는 상황이죠. 비트코인 삼월 전 고점 부근까지 회복했지만 현재 알트코인들은 하락 시세가 나왔던 오월, 유월 시세에서 반등이 나오지 않고 있는 모습인데, 중소형 알트뿐만 아니라 현재 이더리움, 리플, 도지 등 메이저로 분류되고 있는 코인들도 매수세가 안 붙고 있는 것이 알트코인들이 상승음이 나오지 않는 이유로 보입니다. 하지만 알트코인들 시세 없이 비트가 계속 상승할 수는 없습니다. 전 고점 부근인 비트코인에서 차익 실현하는 세력들의 자금, 유동성이 흘러 알트코인들이 유입된다면 알트 불장 무조건 올 겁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알트코인들의 움직임이 나오는 시점을 확인해 볼 겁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실시간 코인에 대한 뉴스와 단기 급등 코인에 대한 정보를 같이 소통받으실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 누르시고 신청, 제출하기 남겨주시면 정보 소통방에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비트코인의 흐름부터 살펴본 후에 알트코인들이 움직여주는 시점을 같이 체크해 볼 겁니다. 전일 야간 시장의 비트코인 이티에프 상장 첫 거래일과 함께 거래량 들어오면서 전 고점 부근을 돌파 육만 사천 달러 부근에서 현재 횡보하는 모습이죠. 국내 오전장 리셋 시간 아홉 시에 알트들이 강하게 상승하는 흐름 나왔지만 비트가 소폭 조정 나오니 알트들이 순식간에 또 조정받고 있죠. 비트코인으로 전체적인 수급이 들어가면 비티씨 마켓도 오랜만에 활성화되면서 움직이는 모습인데, 비티씨 마켓은 개인적 견해로는 안 건드리는 게 좋습니다. 호가가 얇아서 시세 급등락이 너무 크다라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 못하면 큰 폭의 손실을 볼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알트코인들이 상승을 하려면 이미 전 영상에서도 강조드린 것 같이 코인시장 전체적인 시가총액 비율인 도미넌스가 낮아지고 횡보하는 흐름이 나와야 알트들이 폭등 시세가 나옵니다. 도미넌스 비율이 낮아지려면 비트가 소폭 조정 나와야 하는데, 현재 비트코인 흐름상으로는 일 차 조정 구간인 오만 구천 달러 후반, 육만 달러 초반까지 소폭 하락 조정이 나오고 추가적인 추세 이탈 없이 삼월, 사월 전 고점을 현재 박스권으로 움직이면서 매물을 소화한 뒤에 상승하는 것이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코인 시장이 연말까지 투자 부업가들이 예상하고 있는 십만 달러까지 상승 흐름이 나와줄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당장 알트코인들을 손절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고, 현재 비트코인이 해외 거래소 지갑에서 입출금되는 자금들이 점차 비율이 줄어들고 있고 그동안의 상승 피로감에 조정은 한번 줄 것이기 때문에 그 구간에 알트코인들 하나씩 하나씩 정리해가면서 재정비하면 되고, 그 시점은 거의 다 왔다라는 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전 영상 보셨던 분들 기억하시죠? 비트코인 대하락 시세 이후 삼만 달러에서 횡보하는 흐름 나올 때 현재 비트코인을 움직이는 자금들이 중국에서 미국으로 옮겨가고 있고, 미국 자금들은 일반 자금 운영하는 큰 고래 세력이 아닌 이미 주식시장, 선물시장에서 오랫동안 몸집을 불려온 노련한 금융기관 세력들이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이전과는 확실하게 다르게 움직일 것이고 바로 당장 쉽게 시세를 주지 않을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코인을 오래 하셨던 분들도 이번 상승하는 흐름이 이전과는 확연하게 다르다는 걸 느끼고 있으실 겁니다. 언제나 그랬듯이 모든 것을 쉽게 쉽게 가져갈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내가 지금 이 시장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것과 부정적으로 시작으로 보는 것과의 차이가 많이 나겠죠. 누군가는 비트코인이 삼만 달러까지 하락했을 때 코인 시장이 끝났다고 하고 떠났고, 누군가는 그 시장을 긍정적으로 보면서 참여해서 현재 비트코인 육만 달러를 돌파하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생각의 차이겠죠. 지금 당장은 힘들더라도 조금만 넓게 시장을 바라본다면 무조건 좋은 결과 가져갈 수 있을 겁니다. 저희 왕코인티비에서는 실시간 매매 기법 노하우, 급등 코인 정보 뉴스 등을 정보소통방을 통해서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정보소통방 같이 참여하면서 수익 내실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 누르고 신청, 제출하기 남겨주시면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가올 알트장 준비 잘 하셔서 수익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